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5장 8절로 9절입니다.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아멘. 말세 현상으로 무정하고 살벌한 이 시대에 하나님 믿는 사람은 좋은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10장 예수께서 어떤 율법 교사에게 강도 만난 자의 이웃에 대한 말씀하시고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물으셨을 때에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이라니까 너도 가서 많은 사람에게 좋은 이웃이 되라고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본문 말씀 중심으로 좋은 이웃이 되라는 주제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좋은 이웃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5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8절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좋은 이웃이 되려면 첫째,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다툼은 작은 일에서 시작됩니다. 이웃이 잘못된 언행을 할 때 가능하다면 못 본 척, 못 들은 척하고 할 말 많아도 꾹 참아야 다툼 없이 화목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작은 정원에 다양한 꽃과 잡초가 어울려 사는데 그들이 다투는 걸 보셨습니까? 화무십일홍, 열을 볼 수 없는 꽃들이 잡초와 함께 살아도 다투지 않고 살다 지는데 하나님 믿는 이들은 좋은 이웃이 되기 위해선 오늘도 내일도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일로 이웃과 다투고 화해해도 찝찝하니까 다투지 않는 편이 지혜일 것입니다. 9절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아멘. 좋은 이웃이 되려면 둘째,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남의 은밀한 일이란 이웃 사람의 약점과 비밀을 포함한 사생활을 뜻합니다. 이웃의 집안 사정과 그 사람의 약점과 비밀을 포함한 사생활을 잘 알고 있다 해도 다투는 내용에 대해서만 말하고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하셨는데 쉽진 않습니다. 쉽지 않아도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말 건 더 큰 다툼은 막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믿는 이들은 좋은 이웃이 되기 위해 남의 은밀한 일은 절대 누설하지 맙시다. 성경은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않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시편 141편 3절 다윗처럼 여호와여 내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다툴 때 할 말 안 할 말 욕설까지 할 수 있으니 입술의 문 지켜달라고 기도합시다. 야고보서 3장 2절 야고보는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며 혀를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어떤 상황 중에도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않는 사람이 좋은 이웃입니다. 11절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아멘. 좋은 이웃이 되려면 셋째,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해야 합니다. 동문서답은 안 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 같이 아름답고 감동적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듣기도 좋아서 이웃과 다툼이 생길 확률이 낮고 낮지만 경우에 합당치 않는 말은 증오심을 일으켜 다투게 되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17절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좋은 이웃이 되려면 넷째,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아야 합니다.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는 건 그 집에 안 볼 걸 보고 모르는 비밀 알까봐 그 이웃이 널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는 겁니다. 18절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아멘. 좋은 이웃이 되려면 다섯째, 이웃의 거짓 증거, 즉 거짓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이웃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사금 일행하십시오. 사금은 다툼과 남의 은밀한 일 누설함과 이웃집 자주 다니는 것과 거짓말이요. 일행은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시면 누구든지 참 좋은 이웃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믿습니까?